아, 그럼요, 그럼요.
오늘 그 비법을 며느리에게 전수해주겠다는데요. 먼저 주재료인 무와 배추는 얇고 네모지게 썰어주고요. 나박 물김치 맛의 핵심은 국물. 시원하고 깔끔한 국물 맛을 내기 위해 무즙을 넣는 게 비법인데요.
오, 무즙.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게 있다죠.
무의 즙을 무김치 국물로 사용하면은 국물이 굉장히 시원하거든요. 근데 이거 무를 그냥 갈아서 그냥 넣거나 하면은 국물이 탁해져 갖고 지저분하고 걸쭉해져서 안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갈아서 즙만 짜서 넣어요.
아.
고춧가루를 섞은 무즙을 체에 걸러 건더기 없는 깔끔한 국물을 무와 배추가 자작하게 잠기도록 넣어주고요. 여기에 파, 당근, 고추 등의 채소를 추가하면 나박물김치 완성!
아, 맛있겠어요.
며느리가 반한 시어머니의 손맛. 두 사람의 사이처럼 요 나박물김치도 익을수록 더 맛있답니다. 기미상궁으로 나선 며느리.
아우, 맛이 어때요?
음. 어때?
아, 너무 맛있죠.
아우.
근데 이제 엄마가 해준 그게 손맛이 있어서 더 맛있지. 아직 저는 조금 <laughs> 더 봐야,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손맛은 어떻게 전수해? <laughs> 어떻게 어떻게 받으실 거예요, 손맛을? <laughs>
어, 많이 내공이 쌓여야죠.